안녕하세요. 시를 읽어주는시인 장병길입니다. 오늘 감상할 시는 저의 5번째 시집 우리 따개비처럼 살아요 중 심해 뚝지를 아세요입니다. 심해 뚝지를 아세요. 장병길. 깊은 바닷속 얼어붙은 듯한 삶을 여미는 멍텅구리 뚝지를 아세요. 글쎄요 하면 그를 모르는 것과 같지요. 몰래 그물에 올라타면 생뚱맞은 표정을 짓던 어부, 못생긴 추남에 행동마저 굼뜬 물고기라 비아냥거리며 등 뒤 세상으로 추방하였답니다. 구깃구깃해진 그의 자존감을 우리 감히 짚어볼 수 있을까요? 어제의 물고기가 어류 목록에서 삭제되는 지금 분명 뚝지도 심해 어느 퇴적층의 화석이 되었을 텐데 왜 그물에 비치는 걸까요? 이젠 무뚝뚝한 맛이 철철 넘치는 저 심해의 마초로 진정 볼 수 없을까요? 질퍽한 삶의 늪에서 아등바등 애쓰는 누구를 보세요. 내 속에 지극히 사소한 것들을 쌓아놓고서 죽을 듯 떠벌리죠. 용암 분출이 임박한 활화산 같죠.
차라리 뚝지처럼 느릿느릿 유영하는 것도 멍텅구리처럼 심해 어느 곳에 무덤덤하게 있는 것도 진한 의미를 우려내지 않을까요? 행복지수 또한 치솟지 않을까요? 물텀벙이 취급받던 멍텅구리 뚝지가 최근에 입맛 북돋아주고 속 시원하게 풀어주는 겨울 진미가 되었다는 것을 들어 아시나요? 여러분 잘 감상하셨습니까? 어부로부터 천대를 받던 심해의 뚝지, 현대인이 돌이켜봐야 하는 삶이 아닐까요? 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영상 아래 알림 설정을 하시면 영상을 올릴 때 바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